자, 다음 25번 연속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는 f-x를 만족시키고 f1, f2가 곱해서 0보다 작고요. f3, f4도 곱이 0보다 작습니다. 그럴 때 방정식 fx는 0, 이것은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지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조금 생소한 게 하나 있죠. 바로 이겁니다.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나중에 이제 적분 가면 또 나타나는 얘기인데 얼마 전에도 한번 풀이에서, 교과서 풀이에서 했던 것 같은데, 자, 얘는 뭐냐 하면 우리가 우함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함수. 자, 우함수라는 것은 어떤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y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가 그려질 때 그 함수를 보고 우리는 우함수라고 부르거든요. 그걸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조금 나을 거예요. 자, 여기 y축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x, 여기 1입니다. 그러면 x가 1이라면 이쪽은 얼마죠? 마이너스 1이겠죠? 마이너스 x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이 두 군데 x가 1일 때랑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이 같다는 겁니다. 그럼 y좌표가 같아야 되니까 여기 y좌표가 여기라면 마이너스 1일 때 y좌표도 여기에서 이렇게 같아야 돼요. 그런데 모든 실수 x에서 항상 그렇다고 얘기했으니까 2에서도 여기 위에 있고 마이너스 2에서도 여기 위에 여기 같은 높이에 딱 있어야 되겠죠. y값이 같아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면 지금 왼쪽 오른쪽이 어때요? 높이가 같아야 되잖아. y좌표가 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어떻게 돼요? y축의 대칭인 그래프가 그려져야 된다는 거지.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값과 왼쪽에 있는 값, y값이 같아야 된다. 그래서 얘를 보고 우리는 우함수라고 부르고 y축에 대하여 대칭인 그래프가 그려지는 함수가 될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조금 더 자세한 거는 뭐 찾아보거나 아니면 적분 가서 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자, 보겠습니다. F1하고 F2가 0보다 작으면, 그죠? 0보다 작으면 1하고 2 열린 구간 1, 2에서 먼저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지겠죠. 그러니까 F1하고 F2가 0보다 작다니까 열린 구간 1,2에서 적어도 하나 가질 겁니다. 실근을. 맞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면은 F3, F4, 얘는 좀 밑에다 갈게요. F3, F4 해서 0보다 작대요. 그럼 얘는 열린 구간, 네? 열린 구간 3,4에서 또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지겠지. 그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보시면 우함수 성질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F1은 누구랑 같아요? F1은 누구랑 같을까요? F-1과 같겠지. 그래서 F의 마이너스 1하고 F2는 F-2와도 같겠죠. 그래서 F-2도 0보다 작아야 된다는 거지. 우함수기 때문에. 아시겠죠? 왜냐하면 얘 둘이 같고 얘 둘이 같으니까. 같은 것끼리 이거 둘이 곱해서 얘 둘이 곱해서 음수였다면 같은 것끼리 갖고 와서 또 곱하면 음수겠죠, 당연히. 그래서 얘도 열린 구간 몇 콤마 몇 마이너스 2 콤마 마이너스 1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마찬가지로 F-3, F-4도 음수입니다. 그래서 열린 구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에서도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그렇다면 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이렇게 4개가 나타납니다. 맞죠? 따라서 적어도 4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함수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틈틈이 나올 거예요. 우함수와 기함수 관계. 기함수도 있는데 기함수는 이제 원점의 대칭인 그래프가 그려지는 원점의 대칭인 그래프가 그려지는 함수가 나중에 또 기함수입니다. 그래서 우함수, 기함수는 잘 알아두고 그걸 이렇게 식으로 표현해 놓은 것도 잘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아시겠죠?